저는 하남 토박이어가지고. 아, 그래요?
수술하고 거기서 수술하고 저기 19년도 이제 지금 저 보통 막 우리 시내 그러는데 20, 30년 더 살아야 되는데 지금 포기하면 어떻게 합니까? 노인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아직 청춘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마음을 바꾸면은 얼마든지 시내 노인답지 않게 건전하게 살 수 있고 생활할 수 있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제일 소중한 거 지금 남편과 같이 함께 산다는 것 제일 소중하고요. 그리고 제가 건강해서 일할 수 있는 거 소중하고, 애들 다 그냥 지 앞가림하고 살아주는 거 하나하나가 다 감사하고, 그리고 여기 유리 손 자체가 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시니어가 너무 좋고 학교 일할 수 있는 자체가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.
그 직책이 맡은 게 학교 급식이었어요. 애들한테 밥 주고 받고 하면서 애들이 좋아하고 감사합니다, 고맙습니다 하고, 그것도 애들 천진난만하게 노는 것도 보니까 내가 마음도 젊어지고 몸은 보다도 마음이 완전히 바뀌셨어요. 기쁘고 또 끝나고 나면은 그 시간이 또 기다려주고 또 기다렸을 때는 또 우리 집사람과 같이 또 함께 일하고 나오면서 또 같이 늦게나마 데이트도 하고 참 좋았어요.
저는 이거 학교 급식을 하면서 내 제일 보람 있는 것은 아이들한테 사랑으로 정성을 다 들여서 밥을 나눠주고 애들이 감사합니다 인사하고 또 가끔 길에서 만나도 인사할 때 너무너무 가슴이 벅차고 진짜 행복하거든요. 언제까지나 하고 싶어요. 네, 너무너무 행복해요. <laughs>